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일찍 오셨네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바쁜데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천이십 년 사월에 찍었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 년 만에 만났는데 너무 바쁘셨잖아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뭐 바쁘게 지냈습니다. 저 재미는 있었고 다만 이제 좀 너무 많은 얘기들이 오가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올바른 얘기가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좀 많은 일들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스지가 한국에서 엄청난 바람이 불어서 사실 지난 한 해 동안 어, 정신없이 예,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규제와 제도가 많이 바뀌고 또 이에스지 동향 자체가 너무 빠르게 변화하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들에서 기업의 고민은 더 깊어지고 또 어떤 길이 옳은지에 대해서도 약간 고민들이 많으셔서 그런 고민 맞대다 보니까 일 년이 그냥 쑥 갔습니다.
저희가 이십 년에 이 영상을 찍고 딱 업로드를 했는데 그때부터 사실 그룹 내에서 이에스지가 막 이제 키워드로 올라오면서, 그래서 저희 거 몇 명 보셨는지 혹시 아세요?
몇 명, 몇 조회수가?
저희 한 만 팔천 명 정도 보셨어요.
만 팔천 조회수구나.
근데 지난번 했던 얘기들이 정말 기초적인 얘기들이 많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에스지에 대한 개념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왜 이에스지가 화두가 됐는지 어떤 배경에 대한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이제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다음에 우리는 뭘 해야 되는지, 뭐 그런 얘기들을 어, 했었습니다. 이십 년을 기점으로 저희가 영상을 찍거나 그 해를 기점으로 해서 이에스지가 화두가 되면서 막 이제 지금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궁금한 게, 야, 도대체 그 기점으로 해서 globally, 한국뿐만 아니라 사실은 다른 나라들도 그때 이에스지가 되게 엄청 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한 배경도 사실 좀 궁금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에스지의 역할이 저는 바뀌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 이천 년대에 이천십 년까지 시기를 저는 지속 가능성을 인식하는 시기 또는 이에스지를 인식하는 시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에스지 투자가 이루어진 건 바로 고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말 이 시기에 기업들이 우리 사회 문제 해결의 솔루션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여전히 몰래 이런 환경을 오염시키거나 하는 회사들이 다 드러나게 되죠. 그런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큰 변화가 있었고, 그래서 앞으로의 시기는 저탄소 경제로 대전환을 해야 되는 시기인 건데, 그 이유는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어느 누구도 전 세계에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모든 경제, 사회, 국가들이 다 락다운 될 건 예상 못했잖아요. 그럴 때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의 회복에 대응할 수 있는 기업들이 사실은 이에스지를 정말 잘하는 회사들 뿐이었었습니다. 투자 시장에서는 이에스지 펀드가 더 빨리 회복하고 거기에 수익까지 나는 모습을 보이니까 아, 이에스지를 잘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이에스지 투자가 정말 예기치 못한 그 리스크잖아요. 그 리스크에 정말 잘 대응하는구나. 그 이천이십 년이 끝나고 이천이십일 년대에서는 모든 국가의 지도자들, 그러니까 전 세계의 그런, 어, 리더들이 앞으로 다가올 코로나와 같은 또 다른 위기가 무엇인지를 고민을 했었는데, 그때, 아, 인식하게 된 게 기후 위기구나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결국엔 이거야말로 정말 전 세계가 같이 동, 동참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모든 국가들의 정, 정상들에게, 어, 온실가스 감축 목표, 국가 감축 목표의 상향 조정을 요구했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공감하게 된 것이죠. 그 과정에서 이에스지는 이러한 저탄소 경제로 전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레버리지로 그 어떤 수단입니다. 사실은 그 기후 리스크를 포함한 환경 관련한 리스크들은 모든 기업들이 대응해야 되는 것이고, 이 목표들을 갖고 달성하는 노력들을 할 때 많은 어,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 정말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한 사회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이제는 이천이십 년대는 정말 이에스지 실천의 시기, 예, 저탄소 경제로 대전환하는 과정에서 이에스지는 실천해야 되는 단계로 어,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경영이 저성장 시대에 어떻게 경영을 혁신적으로 지속 가능할까라는 관점에서 굉장히 큰 예상치 못한 리스크를 맞닥뜨렸고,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설적으로 경영은 이렇게 전략화돼야 된다라는 여러 가지들을 아예 증명을 하면서 기업과 또는 돈과 정부가 이제는 정말로 실천 그리고 움직이는 시점을 다가온 게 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인 것 같거든요.
작년에 오월에 이제 아이에프씨 국제금융기구에서 이제 컨퍼런스를 열었을 때 피알아이의 이제 대표를 이제 온라인으로 초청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어, 책임 투자가 굉장히 늘었는데 이유가 뭔지 물어봤을 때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시장 니즈가 어, 커졌다. 두 번째, 세 번째가 중요한데 regulation이고 세 번째가 materiality입니다. 이러한 이에스지를 고려한 투자, 어, 이에스지를 보고 투자하는 것, 환경에서는 당연히 기후 리스크 굉장히 가장 큰 이슈인 것이고, 그래서 이 코로나를 거치는 이런 어, 큰 리스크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게 소셜에서는 어, 이 노사관계, 노동 관행, 그리고 이제 공급망, 아, 지속 가능한 공급망을 얼마나 잘 갖추고 있느냐, 그 관련한 인권 부분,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된 것 같습니다.
한 단어로 얘기하면 How to 이에스지. Why 이에스지가 아니라 How to 이에스지가 굉장히 이제는 core하게 있는 해입니다. 그래서 어, 올해는 그 대기업과 금융그룹들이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것들을 제품과 비즈니스에 녹여넣는 How to 이에스지, 그리고 그들의 협력사 또는 중소기업 입장이나 스타트업에서도 How to 이에스지에 대한 고민들, 그러니까 회사의 경영 전략과 방향성에 맞춰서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이것들을 어떻게 내재화, embedding 시킬 거냐라는 부분에서 실질적인 고민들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씨에프오를 만나서 How to 이에스지를 얘기한다면 결국에는 어, 재무적인 부분들에 대한 리스크나 재무적인 부분들에 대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경영 활동에서 비재무적인 이에스지를 어떻게 씨에프오로서 내재화하실 겁니까? 라는 부분이고, 또 예를 들면은 법무, 법무 쪽에 있는 리더를 만났다. 그러면 기존의 어, 계약관계 리스크라든가 여러 가지 기업의 소송 리스크, 이해관계자 리스크를 최소한의 것들로 준법을 봐주셨던 활동 이외에 앞으로 여러 가지 윤리라든가 이해관계자의 신뢰 경영이 바뀌는 이에스지 시대에서 어, 법무실의 어떤 기능과 그 다음에 그들의 역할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고민하셔야 되거든요. 이 이에스지라는 것들을 어떤 누가 어떻게 활용하고 내재화할 것인가에 따라서 그 화두가 달라지는 것이죠.
법제화, 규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했어요. 그때는 이제 뭐 이유의 뭐, 뭐 그런 법안들 막 그렇게 몇 개 우리가 정말로 손에 꼽을 정도로 법안을 얘기했었는데 그 사이에 법안이라든지 이런 regulation 엄청 늘었어요. 규제를 해서 도대체 뭘 하고 싶은 거지? 라는 게 사실 궁금할 것 같아요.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유럽의 이 이에스지 규제 패키지 또는 제가 지속가능금융 규제 패키지라고 표현하는데 이걸 왜 만들었는지를 보면 알 수 있는데 가장 핵심은 방향 또는 목표가 어, 너무 극명합니다. 유엔에스디지와 파리 목표 달성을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그 목표를 달성하고, 즉 모든 국가의 경제사회가 저탄소 경제사회로 바뀌지 않으면 코로나 같은 위기를 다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더 많은 유럽과 같은 방식의 규제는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 얘기는 정말 모든 국가가 이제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기업이 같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이건 달성은 불가능합니다. 지금 유럽에 나온 규제는 산업에 대한 규제가 아닙니다. 즉 앞으로 산업한테 직접 규제하진 않겠어. 대신에 우리가 돈줄을 쪼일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금융에 대한 규제입니다. 그래서 taxonomy에 따라서 정해놓은 지속가능한 비즈니스라고 하는 거에만 돈이 들어가게 할 거야. 월드뱅크를 비롯해서 국제금융기구가 이와 같은 방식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모든 국가들은 지속가능 금융 시스템을 만들고 지속가능 금융 전략을 수립하고 어, 세 번째로는 taxonomy라고 하는 걸 만들고 거기에 따라서 돈이 흘러가도록 모든 규제를 하라라는 얘기들을 계속 얘기하고 있죠.
Taxonomy에 대해서 사실 많은 분들이 조금 음, 잘 모르실 수 있어서 간략하게 taxonomy가 어떤 의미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Taxonomy는 이제 분류 체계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무엇을 분류하느냐? 비즈니스를 분류하는 것입니다. 크게는 sustainable taxonomy라고 해서 지속 가능한 분류 체계라고 얘기하고 그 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환경하고 사회인 건데.
대표님께서 그 이에스지 법제화에 대한 얘기들을 정리를 해보면 기업이 같이 움직여줘야 되니까 기업이 같이 뭔가를 만들어야지 이러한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돈줄을 어, 바꾸겠다라고 하는 규제들이 지금 계속 생겨나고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고, 그러면은 투자자들이나 이 중간에서 이 돈을 컨트롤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좀 커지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정부가 그렇게 규제를 만들고 금융기관이 그런 돈을 준비해서 쏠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투자한 회사들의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에서 예를 들면 지속가능 taxonomy에 부합된 건 어느 정도에 투자했는지도 공시하도록 하는 게 유럽의 또 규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또 금융도 규제를 받게 되는 것이고, 지금은 결국엔 유럽연합에서 얘기하는 지속가능 금융이라고 하는 건 어, 우리 사회의 지속가능 성장에 파이낸싱 하는 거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지속가능 성장, 그, 그 중에 이제 결국엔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파리 목표와 유엔 에스디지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고, 거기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금 모든 체질을 개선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 사실 에스케이도 financial story라는 거를 한 이 년 전부터 얘기를 하기 시작했었어요. 그랬는데 그거의 어떤 실체들을 이제 다들 우리 멤버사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 지금 시대의 financial story는 이제 이에스지가 완전히 접목된 형태. 그래서 우리의 어떤 지향점들을 얘기하고 그래야지 소위 파이낸싱 어떻게 어 잘 받을 수 있는지 어 그런 얘기들을 이제 풀어내야 되는, 그래서 스토리를 붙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이에스지가 꼭 접목이 되면서 어 고민이 많은데 결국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소위 돈을 잘 투자를 받아서 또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
근데 기업 입장에서도 조금 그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도 제가 이에스지의 역할이 바뀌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네. 이제 저탄소 경제를 전환하는 데 있어서 이걸 촉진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는 측면이 있고, 반면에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이천삼십 년의 모습, 미래의 모습이 정해져 있고 그런 모습으로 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기업이 이, 이 비즈니스를 하고 있지만 이 비즈니스가 이천삼십 년의 경제사회에서는 바람직하지 않는 비즈니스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빨리 전환을 하는 것이 우리 경쟁력을 높이는 것, 그리고 미래 경쟁력을 갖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에스지 평가에서도 그걸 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현재 어떻게 해왔어? 라고 하는 걸 가지고 이 회사는 이 정도의 리스크가 있어 라고 하는 걸 보지만, 앞으로 다가올 리스크에는 어느 정도 대응하고 있니? 라고 하는 것까지 보기 위한 것, 다가올 이에스지 리스크를 대응하기 위한 우리의 경쟁력을 높이기 노력, 어, 그게 결국엔 우리가 앞으로 십 년 후에 살아남을 수 있는 모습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니 그러면 기업은 뭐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되게 규제 때문에 정부의 눈치 보느라고 못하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뭐 금융은 특히 그럴 거고, 예를 들어 저희가 갖고 있는 산업들을 봤을 때도 사실은 규제들이 이제 막 늘어나는. 근데 이거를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overcome, 이제 극복할 거냐에 대한 고민이죠.
저는 사실 이 이에스지 경영, 그러니까 이에스지 투자, 이에스지 금융 이걸 떠나서 기업의 환경을 둘러싼 이에스지 정책이나 금융이나 이런 경영 환경적인 요소적인 측면에서 어떤 규제가 어떻게 생기던 내가 이 비즈니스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내가 유럽의 비즈니스를 굉장히 많이 한다면 유럽의 트렌드나 폴리시에 잘 부합하고 그들의 고객과 잘 움직일 수 있는 이에스지 경영을 내재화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개도국의 사업장이 굉장히 많고 휴먼 라이트나 이슈가 굉장히 많은 회사라면 인권 경영을 훨씬 더 글로벌 정책적인 측면에서 추진을 해 나가셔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한국의 그 중소 중견 기업들, 그 부품을 납품하고 이런 기업들도 이에스지 경영을 해야 하는 이유가 그들도 이제는 내가 대기업의 자동차 부품을 했지만 향후 내가 하는 비즈니스를 어떻게 transform 시킬 거냐, 신사업은 뭐가 될 거냐를 이에스지 경영을 통해서 막 찾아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최근에 그 겨-, 컨설팅 자문을 하면서 신사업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중소기업에서
대기업, 뭐 중견기업, 특히 중견기업.
중견기업
예, 이에스지 진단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귀결되는 과제들이, 어, 투자 프로세스를 개선하거나 어, 그 다음에 신사업에 대한 그 신규 투자건을 검토했을 때 우리가 이에스지 경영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새롭게 사야 되거나 투자해야 되는 영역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이 버려야 될 것도 이제 나오는데, 사실 버려야 될 것을 얘기하기 이전에 공정을 변화시키는 투자를 먼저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버려야 될 것도 얘기할 거잖아요.
하나는 inorganic 관점에서 신사업을 갖고 들어오는 일이 하나 있고, 기술적인 측면이나 파트너적인 측면에서, 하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존에 우리가 제품을 양산했던 프로세스를 예를 들면 새로운 친환경 제품을 도입하면서 이것들을 다 바꿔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부 internal한 투자 관점을 두 가지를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계십니다.
결국엔 이천삼십 년에 우리가 뭐가 될 것인지에 대한 목표를 정하는 것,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중간중간에 우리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되는지.
저희 두 번째 편에 보면은 이제 실무자들 얘기들을 많이 풀었었어요. 그리고 그때 사실은 했던 얘기 중에 각종 이제 이에스지에 관련된 키워드들, 뭐 이니셔티브들, 뭐 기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한번 정리를 했었죠. 기억나세요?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공시의 기준들 막 얘기를 했었고, 이쪽에는 평가 기준들 이렇게 쭉 얘기를 했었는데, 그 사이에 사실 기관들의 변화들이 꽤 있었어요. 그죠? 그 중에서 보면은 이제 제일 어, 큰 변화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이제 티씨에프디의 목소리가 굉장히 커졌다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각종 지속가능 보고서에 티씨에프디 보고가 한 장씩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멤버사들도 작년에 티씨에프디 보고서를 일단은 그 안에 넣었더라고요. 두 번째는 에스에이에스비하고 아이아이알씨 그때 얘기를 했었는데 이 두 개 기관이 합쳐졌어요. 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Value Reporting Foundation이라는 게 이제 새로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작년 십일월에 결국 이제 어, 씨오피 이십육 글래스고에서 아이에스에스비라는 이 기관이 생겨났고, 그게 이제 아이에프알에스라는 큰 그 재무회계위원회인가요? 그 밑에 이제 비재무를 관리 감독하는 그런 이제 보드가 생겼고,
여러 기관들이 있는데 역학적인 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걸 첨예하게 보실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첫 번째로 공시를 표준화하는 거는 중요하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기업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기관이나 다 동의합니다. 이제 그걸 누가 할 거냐, 어떤 방법으로 어, 통합할 거냐에 대한 것들이 지금 한창 논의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이에프알에스는 회계사들의 집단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재무적인 거를 보고를 하는데, 그럼 기업의 가치를 볼 때 비재무적인 것도 봐야 되니까 그 회계라는 관점에서 이거를 포용해야 된다. 근데 또 잘 아시는 것처럼 유럽 베이스의 이제 지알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 쭉 그 뭔가 비재무 공시에 대해서 좀 이니셔티브를 쭉 만들어 왔죠.
그렇죠. 나름 노하우들이 있는 데니까.
그런데 또 미국의 약간 또 그런 사스브라드가 또는 티씨에프디를 밀고 있는 부분들 부-, 에서의 또 약간 역학 관계가 있는 거고, 또 아이아이알씨는 사실은 반짝 올라왔다가 다들 그때 우리나라가 통합보고서 낸다고 음.
사스비. 어.
유행했다가 물리적으로 통합만 해서 엄청 맞아요. 두꺼운 통합보고서를 내시고 또 사라졌죠. 그래서 사실 누구나 다 지금 반장이 되고 싶어 하는데 다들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좀 약간 반장해도 될까? 근데 다들 보면은 다들 한 가닥씩 고민을 해왔던 그런 기관들이고, 근데 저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누가 반장이 되던 그 다음에 누가 북을 치던 누가 꽹과리를 치던 나는 그 하모니를 듣고 내 비즈니스를 잘하는 이에스지 경영 관점에서 좀 고민을 하셨으면 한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알아이라는 걸로 우리는 지속가능 보고서를 썼어요. 그리고 공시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하는 행동은 보고서였는데, 예를 들어서 아이에프알에스라는 곳에서 이제 공시 표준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러면 보고서를 안 써도 될까요? 아니면 보고서를 쓸 때 이거를 어떻게 탑재를 해야 되나요? 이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지금 계속 얘기를 드리는 게 이제 뭐 폴리시 북이나 아니면은 그린 리포트나 그 주요한 이슈별로 이제 떼서 내는 형태가 많을 텐데, 어, 사실 한 팀이 하나를 취합해서 보고서를 낸다라기보다는 이제는 약간 저희 이알피 시스템처럼 그 주요한 그 원천 데이터를 만들고 그 스토리를 말아 올려주는 그 부서에서 직접 그 경영 활동들을 계속 기록하고 업데이트를 하면 이게 자동적으로 한 곳에 그 데이터들이 쭉 모이고 기존에 있는 경영 활동들을 모니터링해서 그것들을 어, reporting하는 정도의 일이지 않을까. 이게 최근에 보고서를 준비하면서 데이터 아키텍처를 준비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딘지 얘기해 드려야 되니까.
어디 가요?
<laughs> 그 아키텍처가 뭐냐면 예를 들면 환경 오염 물질에 대한 데이터가 되게 많은데 이거는 지알아이의 공시 가이드라인에서도 중요하지만 이 인더스트리 사스브 기준에서도 중요하고 티씨에프디에 대한 것들을 보고할 때도 이 인디케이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내가 한 이백 개 정도의 인디케이터를 보는데 이 인디케이터는 어떤 공시 가이드라인이나 어떤 entity에서 몇 번째 항목으로 요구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알아이 기준에 맞춰서 공시를 위한 인디케이터인 건지 아니면 지알아이뿐만 아니라 투자기관들이 평가해서 rating을 주고 있는 예를 뭐 엠에스씨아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 평가기관들이 보는 관점에서도 이게 중요한 건지.
그러니까 두 분의 얘기가 비슷한 것 같아요. 공시라는 것을 위한 우리가 데이터 세팅이 돼야지 이제 어느 기관의 어느 공시 기준이 되더라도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적용할 수 있는 세팅이 될 수 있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어떻게 보면 좀 앞에 많은 작업들이 있어야 되겠지만 다양한 지표들을 정리해 놓고 거기에 맞는 뭔가 좀, 어, 프레임을 잡아 놓으면 언제 어디서 요구하는 데이터들을 쉽게 쉽게 공시할 수 있는 게 된다. 네, 저희가 그 지난번, 어, 이십 년에 찍었던 그 영상에 대한 이제 업데이트 버전을 이제 저희가 얘기를 일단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지가 왜 또 특히 이십 년도 들어서면서 왜 이렇게 화두가 됐었는지에 대한 얘기 있었고, 그다음에 저희가 각종 법제화나 규제, 어, 그리고 이게 도대체 지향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 사이에 이에스지 업계에 바뀐 어떤 기관들과 어떤 특징들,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비하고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얘기들을 이제 했고, 저희가 이제 여기까지 찍었던 것에 대한 이제 업데이트를 마무리하고 다음 우리 시간에는 이십이 년도부터 앞으로의 이에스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